말씀의실재 사월 십사일 월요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인식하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의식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신성한 자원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은혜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당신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은혜를 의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집을 나서서 일터나 다른 약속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완전히 인식하십시오. 이 은혜는 당신을 위해 역사하는 신성한 호의를 가져오고 당신을 기회의 자리로 옮겨주며 당신이 돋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계속해서 호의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은혜는 일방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눠주는 자가 됩니다. 호의를 가진 사람은 호의를 나눠줍니다. 그렇게 할 때 호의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돌아옵니다. 시편 기자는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인자하심은 히브리어 헤세드에서 유래되었으며 언약의 친절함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의 친절함은 특별한 종류의 친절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수 없는 신성한 호의, 즉 그분께서 당신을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안다면 당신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삼십이 편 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과 감사의 표현으로 자주 기뻐하고 즐거이 외치십시오. 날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골방으로 들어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기쁨으로 외치며 나는 하나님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신성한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분의 언약적 인자하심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어디서나 호의가 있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고 사랑 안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호의가 날마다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 실재 사월 십사일 월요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인식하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의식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신성한 자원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은혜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당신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은혜를 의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집을 나서서 일터나 다른 약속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완전히 인식하십시오. 이 은혜는 당신을 위해 역사하는 신성한 호의를 가져오고 당신을 기회의 자리로 옮겨주며 당신이 돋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계속해서 호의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은혜는 일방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눠주는 자가 됩니다. 호의를 가진 사람은 호의를 나눠줍니다. 그렇게 할 때 호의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돌아옵니다. 시편 기자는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인자하심은 히브리어 헤세드에서 유래되었으며 언약의 친절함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의 친절함은 특별한 종류의 친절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수 없는 신성한 호의, 즉 그분께서 당신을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안다면 당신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삼십이 편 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과 감사의 표현으로 자주 기뻐하고 즐거이 외치십시오. 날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골방으로 들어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기쁨으로 외치며 나는 하나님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신성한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분의 언약적 인자하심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어디서나 호의가 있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고 사랑 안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호의가 날마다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말씀의실재 사월 십사일 월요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인식하십시오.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 하였은즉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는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 하리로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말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는 모든 그리스도인이 의식적으로 활용해야 하는 신성한 자원입니다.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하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은혜 가운데서 강하고 라고 말했습니다. 다시 말해 그리스도의 은혜를 활용하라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혜를 어떻게 활용할 수 있습니까? 당신 안에서 역사하는 그분의 은혜를 의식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당신이 집을 나서서 일터나 다른 약속 장소로 갈 때 하나님의 은혜가 당신 안에서 역사하고 있음을 완전히 인식하십시오. 이 은혜는 당신을 위해 역사하는 신성한 호의를 가져오고 당신을 기회의 자리로 옮겨주며 당신이 돋보이게 합니다. 그러나 기억해야 할 중요한 원칙이 있습니다. 당신의 삶에서 계속해서 호의를 경험하기 원한다면 당신도 다른 사람들에게 호의를 베풀어야 합니다. 은혜는 일방적인 경험이 아닙니다. 은혜를 받은 사람은 은혜를 나눠주는 자가 됩니다. 호의를 가진 사람은 호의를 나눠줍니다. 그렇게 할 때 호의는 계속해서 그들에게 돌아옵니다. 시편 기자는 악인에게는 많은 슬픔이 있으나 여호와를 신뢰하는 자에게는 인자하심이 두르리로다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인자하심은 히브리어 헤세드에서 유래되었으며 언약의 친절함을 의미합니다. 이 언약의 친절함은 특별한 종류의 친절함입니다. 하나님께서 외면하실 수 없는 신성한 호의, 즉 그분께서 당신을 축복할 수밖에 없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이것을 안다면 당신의 반응은 어떠해야 합니까? 시편 삼십이 편 십일 절은 다음과 같이 대답합니다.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마음이 정직한 너희들아, 다 즐거이 외칠지어다. 할렐루야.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가 당신의 삶에서 역사하심에 대한 믿음과 감사의 표현으로 자주 기뻐하고 즐거이 외치십시오. 날마다 주 안에서 기뻐하십시오. 당신의 골방으로 들어가 주님 앞에서 기뻐하십시오. 기쁨으로 외치며 나는 하나님께 호의를 받습니다. 나는 신성한 은혜 가운데 삽니다. 그분의 언약적 인자하심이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라고 선포하십시오. 할렐루야. 기도. 사랑하는 아버지, 나를 어디서나 호의가 있는 자리로 인도하시고 기회의 문을 열어주시고 내가 하는 모든 일에서 탁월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나는 하나님의 언약의 인자하심을 기뻐하며 다른 사람들에게 동일한 은혜를 베풀고 사랑 안에서 행합니다. 하나님의 자비와 호의가 날마다 나를 둘러싸고 있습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